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삼성중공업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볼 겁니다. 자, 지금 사도 될까? 이 주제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거고요. 자, 영상 속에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챙겨가야 되는 이 테마주도 제가 같이 좀 잡아드릴 거니까 내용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일단 삼성중공업 내용 보시면은 삼성중공업이 만든 축구장 무려 2.5배 크기의 FLNG 바다에 떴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대한 핵심은 상부에 무게 4만 톤 플랜트 설비를 이제부터 설치를 해야 된다라고 합니다. 자, 컨소시엄사인 일본 JGC와 협업을 해서 제작한 이 모듈 11개를 해상 크레인을 활용해서 위에다가 올린다라고 해요. 자, 이거에 대한 내용 지속적으로 앞으로 추가적인 부각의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아직 끝난 이슈가 아니다. 자, 계속해서 매수세를 자극을 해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2027년 2월 달에 출항을 해서 선주사에 인도를 할 거다라고 지금 현재 구체적으로 일정이 나와져 있죠. 자, 이렇게 일정이 나오는 내용들은 지속적으로 부각이 될 수 있는 내용들이기 때문에 장기적 모멘텀 관점에서도 우리가 이 종목을 살펴볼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전 세계에서 발주된 FLNG 9척 중에 무려 5척을 수주해서 압도적 경쟁력을 유지하고 있다. 자, 전 세계 넘버원이란 얘기죠. 넘버원. 자, 사실상 이 K조선 관련해서 최근에 지속적으로 이제 부각이 되고 있는데, 그 중에서 이 삼성중공업이라는 이 종목을 계속해서 우리가 매집 관점으로 살펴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내용 보시면은 2조 규모의 브라질발 셔틀 탱커. 자, 이번에는 9척 싹쓸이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목전이기 때문에 아직 진행 중인 거예요. 수주에 대한 기대감이 있는 상태인데, 자, 목전에 있다는 얘기는 수주가 성공적으로 결과가 도출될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죠. 자, 한국과 중국 조선소에 분산 발주될 거로 예상이 됐지만, 삼성이 전량 수주할 거로 알려지면서 신조 시장에서 입지를 확고히 다져나가고 있다. 자, 신조선 9척 중 2척은 27년도 인도하고 나머지는 28년에 인도를 할 예정이다. 자, 제가 이제 앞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런 식으로 일정이 특정되는 내용들은 장기적 모멘텀 관점에서도 이제 유효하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는 종목이 단기간에 꺾이더라도 다시 한 번 더 매수세가 유입이 되면서 상승 추세를 이어가는 경우가 많다라는 겁니다. 자, 20개 조선소가 입찰에 관심을 표명을 했지만, 그 중에 삼성중공업, 그리고 HD현대, 한화오션, 그리고 중국의 코스코 해운중공업, 이렇게 4개의 회사만 남아서 경쟁을 펼친 겁니다. 근데 결국 승자는 삼성중공업이다. 자, 지금 이제 K조선 관련해서 계속해서 거론이 되고 있지만, 그 중에서도 넘버원은 삼성중공업이다라는 내용이에요. 자, 일봉상으로 봤을 때 삼성중공업 계속해서 상승세를 보여왔습니다. 자, 하지만 이 구간은 단기적으로 이제 박스권이었고, 이 박스권을 돌파한 거는 고작 얼마 안 됐습니다.
자, 이제 1차 시세가 나온 건데, 자, 이 1차 시세도 아직 다 끝난 게 아니다. 자, 이런 고점 구간에서 계속해서 이렇게 매집 자금이 들어와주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세는 다시 한 번 더 나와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영상 보시는 분들께서 자, 삼성중공업 저희 한 종목만 자, 여러분들이 계좌에 갖고 있지는 않을 겁니다. 자, 아마 여러분들 장중에 단타도 많이 하실 거예요. 자, 제가 영상 속에서 자, 정말로 합리적으로 여러분들이 자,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는 방법, 자, 정말로 중요한 내용입니다. 자, 이 내용 하나를 좀 먼저 말씀을 드리고, 자, 그리고 이어서 삼성중공업 내용 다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자, 100% 무료로 자, 이렇게 종가 베팅방 자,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왜 이 종가를 거래해야 되는지 그 이유를 좀 말씀을 드려볼 건데, 자, 그 이유는 바로 우리나라 증시의 특징이 있습니다. 자, 이쪽 화면에 코스피 지수 화면을 잘 보시면은 자, 상승을 할 때도 자, 하락을 할 때도 자, 보시면은 파란색 캔들이 많죠. 자, 파란색 캔들이 많다는 얘기는 항상 우리나라 증시는 시가가 높다는 얘기예요. 자, 근데 시가가 높고 하락을 하면서 이제 장이 마감을 하는 건데, 자, 이 가운데 우리가 이제 지속적으로 단타를 하기 때문에 자, 계속해서 고점에 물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자, 수익을 얻어갈 수가 있을까? 자, 정답은 간단합니다. 자, 이 시가에 우리가 매도를 하시면 돼, 매도. 자, 그러면 지속적으로 수익도 따라올 수밖에 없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종가를 공략을 해야만 자, 우리의 계좌가 바뀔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제가 드린 내용을 하나씩 살펴보시면은 자, 2월 27일 자, 오후 2시 57분에 드렸습니다. 자, 4x4로 드렸는데, 자, 매수가는 항상 종가로 드립니다. 자, 종가로 드리기 때문에 자, 모든 분들의 자, 매수가가 동일하고, 자, 그리고 아침 9시 시가 변동성에 매도를 하기 때문에 자, 모든 분들이 똑같이 수익을 얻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이슈는 스마트 AI 안경 시장, 그리고 이제 메타 AI에 대한 자, 수익 기대감으로 드렸는데, 자, 이슈 너무나도 중요하죠. 자, 지속적으로 상승 가능성이 높은 자, 그런 이슈만 선별해 가지고 여러분들께 자, 이렇게 내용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4x4 자, 분봉을 보시면은 자, 28일 아침 9시 무려 29.5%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사실상 상한가 흐름이 나와준 거죠. 상한가. 자, 일단 이 정도로 강한 이슈를 드리고 있다라는 거고, 자, 아침 9시 시가 변동성의 매도를 해도 이런 대박 수익, 큰 수익을 우리가 챙겨갈 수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100만원만 투자를 해보셨다고 하더라도 자, 이 종목 하나로 29만원의 수익이 발생을 한 거죠. 자, 통상적으로는 10에서 15% 정도의 수익이 나오지만, 자, 제가 항상 이슈 분석을 정확하게 해서 드리기 때문에 자, 이런 수익도 우리가 충분히 기대를 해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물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상승을 해가지고 자, 장마감, 상한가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지속적으로 아침 9시 무조건적으로 매도를 하시라고 자, 말씀을 드리는데, 자, 우리나라 증시 특성 자체가 자, 시가를 높이고 하락을 하는 패턴이 많기 때문에 자, 계속해서 보유하고 관망을 할 이유가 전혀 없다라는 겁니다. 자, 추가적으로 더 올라갈 종목이다라고 생각이 되면 제가 종가 베팅 종목으로 다시 또 보내드리니까 여러분들은 자, 아침 9시 거래를 종료만 하시면 된다. 자, 다음 종목은 제가 두 번째 이엔셀 드렸습니다. 통상적으로 하루에 세 종목 자, 보내드리고 있다라고 자, 말씀 좀 드리고요. 자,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자, 종가로 드렸습니다. 자, 종가로 드렸기 때문에 자, 누구나 동일하게 아침 9시 시가 변동성에 매도하면서 똑같이 수익을 얻어갈 수가 있다. 자, 글로벌 빅파마 위탁 생산 그리고 신약 수요에 대한 기대감으로 드렸는데 자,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자, 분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엔셀의 분봉을 보시면은 아침 9시 자, 무려 15%의 상승을 보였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나서 자, 계속해서 빠졌죠. 자, 이게 바로 여러분들 자, 우리가 아침 9시에 매도를 해야 되는 이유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100만원 투자하셨다라고 하면은 무려 15만원 바로 나왔죠. 자, 평균적으로 10에서 자, 15% 나온다라고 자, 말씀드렸고, 자, 여러분들이 지속적으로 지금 단타를 해오던 자, 그 방식과 정반대로 거래를 하고 있다라고 자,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합리적인 거래 방법이고 누구나 참여하시기만 하면 자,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자, 이거는 제가 자신 있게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종목은 제가 씨젠을 드렸습니다. 자, 씨젠도 마찬가지로 종가로 드렸고, 자, 제이코로나, 자, HMPV 감염 확산 자, 우려감 속에서 자, 진단키트 수의 기대감으로 자, 보내드렸습니다. 자, 씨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자, 9% 오름을 보였죠. 9%. 자, 하지만 중요한 거는 뭡니까? 자, 그 이후에 지속적으로 또 하락을 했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보유하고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바로 손실로 전환이 된다. 자, 그래서 아침 9시 시가 변동성에 자, 무조건적으로 매도를 해야 되고, 자, 이렇게 매도만 하셔도 여러분들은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제가 이런 종목을 매일같이 하루에 세 종목씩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방에 들어오시면 여러분들 하루에 딱 두 번만 거래를 하시면 돼요. 자, 종가에 매수 의견 드릴 때 한 번, 아침 9시 매도할 때 한 번. 자, 이렇게 딱 두 번만 하시면 되기 때문에 자, 아무리 본업이 바쁜 분들 누구라도 참여하셔가지고 자, 수익 얻어갈 수 있다. 자, 이거 강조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자, 010-5073-3571로 자, 아자라고 문자 하나씩 보내주시면은 자, 제가 여러분들 자, 100% 무료로 운영하는 이 종가 베팅방 자, 여러분들 빠르게 자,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방 들어오셔서 여러분들도 매일같이 수익 낼 수 있다는 그 자신감 꼭 키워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린 자, 종가 베팅 정말로 여러분들의 계좌를 바꿔가기 위해서 자, 반드시 챙겨가야 되는 중요한 내용이다라는 거 자, 말씀 한번 드리고요. 자, 이어서 삼성중공업 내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K조선 큰형님으로 자, 도약 중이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자, 재무실적에서도 탁월한 성과를 보이고 있다. 자, 지속적으로 이슈나 수주 측면에서는 자, 조선에 관련된 많은 내용들이 나오고 있지만 자, 정말로 여러분들 주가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뭐죠? 결국 회사의 실적이잖아요. 실적. 자, 실적이 받쳐주지 않으면 단기적으로 올라갔다가 반드시 급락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저희 삼성중공업은 실적도 받쳐주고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근데 이제 올해 FLNG 건조 가동과 함께 수익성 개선 효과가 더욱더 확대가 될 거로 기대가 된다. 자, 실적이 앞으로 더더욱 좋아질 거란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자, 이런 만큼 당연히 주가에 대한 장기적인 우상향이 충분히 가능해졌다. 최근 오세아니아 지역 자, 선사로부터 자, LNG 운반선 한 척을 자, 3,796억에 수주를 했죠. 한 척당 가격입니다. 자, 이거를 무려 84척. 자, 규모로 따지면은 33조 규모예요. 자, 이것만 해도 실적 반영 엄청날 겁니다. 자, 독자 개발한 세이버 윈드캡. 자, 화물의 안정성을 보장하는 혁신장치인데, 자, 이러한 신기술마저도 자, 44척 이상 자, 이미 적용 계약까지 체결을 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다음 내용. 자, 미국의 기술 벤처기업 자, 아모지와 전략적 협약을 통해서 자, 암모니아 기반 차세대 추진 시스템도 개발을 하고 있다. 자, 지금 지속적으로 신기술에도 관심을 갖고 있다는 얘기가 나와주고 있는 겁니다. 자, 삼성중공업 중국 선박 수수료 부과의 나비 효과를 얻을까? 자, 미국 무역 대표부가 자, 중국 선사 중국산 선박에 관한 해상 운송 서비스의 수수료를 매기는 방안을 추진할 거다라고 자, 발표를 했습니다. 자, 3월 24일 얼마 안 남았습니다. 자, 대략적으로 3주 정도가 남았는데, 자, 빠르면 올해 상반기, 늦으면 하반기에 자, 이 법안이 시행될 거로 현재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 내용에 따라서 자, 삼성중공업이 자, 이 델핀 FLNG 2호기부터 4호기까지 수주할 가능성도 현재 높아지고 있어요. 자, 이것만 해도 약 10조 원 규모, 10조가 넘는 규모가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자, 모두가 아는 것처럼 자, 트럼프와 중국은 현재 지속적으로 대립구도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단기간에 해결이 될 수가 없는 내용이에요. 자, 그런 만큼 자, 25년도 자, 이 삼성중공업의 자, 대박 수주는 계속해서 나와줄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자, 이에 따라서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자, 되어버렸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 만큼 주가도 어떻게 되겠습니까? 장기적으로 우상향할 가능성 너무나도 높다. 자, 삼성중공업 자, 월봉을 보시면은 자, 지금 단기적으로 지금 이 이동평균선 자, 여기까지 올라온 상황이지만, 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25년도와 내년에 대한 실적 기대감이 더 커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자, 추가적으로 상단 이 구간이죠. 자, 3만원까지도 자, 충분히 대시세를 이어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자, 생각을 합니다. 자, 이어서 여러분들이 자, 반드시 챙겨가야 되는 테마주 하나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챙겨가야 되는 자, 이 테마에 대해서 자, 말씀을 드려볼 겁니다. 자, 뉴스 내용 보시면 한동훈 자, 3월 5일 북콘서트로 자, 공식 복귀라는 내용이 나와주고 있죠. 자, 그리고 3월 중순 이후에 뭐가 있습니까? 자, 윤석열 탄핵 심판에 대한 결과가 나오고, 자, 그리고 이제 조기 대선의 시즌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자, 이 대선 테마 우리 다시 한 번 더 챙겨가야 될 때가 됐다라는 거 자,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 흐름에 맞춰가지고 지금 3월 5일 지금 일정까지도 이렇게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자, 이 한동훈 테마 관련해서 자, 말씀을 좀 드려볼까 합니다. 자, 제가 말씀드릴 종목은 DTN CRO입니다. 자, 한동훈 대표 테마주로 자, 대선 관련해서 얘기가 나와주면은 상한가를 가는 종목이죠.
자, DTNCRO의 차트를 보시면은 자, 계속해서 횡보만을 하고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자, 아직까지 큰 부각이 안 된 상황이고, 자, 하단을 보시면은 자, 이 구간에서 거래량 한번 터지고 매집이 나왔지만 자, 그 이후로 아직 특별한 물량 청산에 대한 흐름은 없는 상황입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상단의 이 구간이죠. 자, 10,000원을 돌파하는 흐름이 충분히 나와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자, 지금 현재 가격이 대략적으로 7,600원대, 자, 7,000원대이기 때문에 30% 이상의 자, 급등이 충분히 자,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자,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DTNCRO 꼭 챙겨가셔가지고 자, 대박 수익 내시기를 바라겠고요. 자, 제가 앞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매일같이 하루에 세 종목씩 종가 베팅 종목 드린다라고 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방입니다. 자, 5073-3571로 자, 아자라고 자, 문자 하나씩 보내주시면은 자, 제가 100% 무료로 진행하는 이 종가 베팅방 자, 빠르게 입장 자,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